잠깐만요. 이게 맞습니까? 구자욱의 일 타점입니다. 아, 요런 안타는 여러분들 맞아도 됩니다. 다 이거 미안합니다. 됐습니다. 와, 이 됐습니다. 이거 일 회부터 조졌습니다. 이거 와, 와, 조졌습니다. 이거 와. 야 임마! 재상! 이렇게 할 거야. 이렇게 할래 진짜. 네가 잘해야지만 저기 니를 볼 수 있지. 아니면은 강한을 볼 수밖에 없다고. 재상아, 내가 부탁할게. 제발 잘해야 된다. 니는 제, 내가 부탁할게. 줘라 줘라 줘라. 줘 줘 줘 줘. 괜찮아요. 예, 형님들 흥분하지 마시고 괜찮습니다. 자, 줄 건 주고 어 우리 뭐 점수 더 내야지 뭐. 아, 어 동점 만들었고 이닝은 이제 중반부로 가고 있고 레이예스 자체도 지금 안정적이고 군침이 싹 도노. 아, 참. 센터 센터 앞에 떨어지는 안타가 되겠죠. 앞에 떨어지는 안타가 되겠죠. 그렇죠. 어제 육 타수 무안타. 우리 팀이 잘 나가는 이유는 이런 부분이야. 확실히 분위기가 좀 좋은갑다. 어, 과감한 이제 백 퍼센트 번트 사인은 안 내네.
코스를 잘 활용을 해야 되는 거죠.
그렇죠! 김성윤! 삼루 주자 홈으로! 예, 요 화면으로만 봤을 때는 넘어갔구나 싶었거든요. 어, 야수 정면이었네요, 거의. <laughs> 자, 역전 이닝 일, 삼 루 베이스. 자, 야구 쉽다 그랬지? 어, 정말 쉽다 그랬지? 열심히 하시잖아, 이병헌. 어, 열심히 하시잖아. 너무 살았지? 주자 삼 루와 이 루 단독 도루가 여러분들 이루어졌고. 아니, 이런 얘기하기 좀 그런데 오늘 살살 후드려 패자. 오늘 살살. 예? Rebuilding is over요. 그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기인데 그런 단어 정말 무서운 단어 아이가? 예, 그 어디 뭐 대전에서 한번 들은 게 어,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제 기억으로는 제일 무서운 단어 rebuilding is over. 열심히 하시잖아.
팽이치기 아이가 팽이치기.
됐어요.
씨부레 거 그냥.
어, 됐어요, 됐어요.
아유 진짜 이놈의 야구 진짜 무섭.
예, looking 삼진. 어이구, 나 우리도 이런 여유까지 보이네. 예, 됐어요. 뭐가 됐냐고요? 삼진 됐다고요. 삼진 스탠딩 삼진 됐다고. 자, 삼 루 이 루.
본인이 결정을 하고 들어와야 돼요.
제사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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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타점 쓸어 먹고 간대. 아, 재상아 이거 진짜 큰 거 해줬다. 어, 랑의 김지찬도 안타 날려버렸다. 김재상은 또 득점. 김지찬까지. 다들 설레발 노노라고? 어, 오늘 설레발 떨어도 된다 했잖아 내가. 아파트 듣고 싶은 분은 단가 이천 개 받겠습니다. 예, 한번 들어봅니다. 오늘 같은 날.
딱 얘기할게. 내가 두 번 다시 띵동 띵동 누구세요? 이 지랄 하잖아. 나한테 그냥 <laughs> 벌놈이라고 그냥 해줘 좋다. 아 진짜로. 예, 아파트의 그 저주 그 살해 협박까지 받는. 예. 근데 내 아파트 음원 파일이 진짜 어디 갔노? 아파트 어디 꼼쳐놨는 기고. 근데 아파트 삭제하고 지금 승률이 팔 할이 넘어가는데 이게 맞나? 예? 오재일이 누구냐고요? 저 있습니다. 그 전설의 포켓몬. 아니 나는 그래 생각해. 오재일이 일단은 와야 돼. 아니 그렇다고 해서 지금 뭐 call up 시키자가 아니라 오긴 뭐라 팔이라고? 아니 그래 갱생이 조금 된다라고 하면 좀 기다려보자 말이지. 이 행복이 올 시즌 끝까지 갔으면 좋겠다. 어제 삼성 이천이 년도 그 우승 어, 했을 때 그때 어, 뒤풀이 풀 영상을 이제 보면서 잤는데 다시 한번 그런 날이 오면 얼마나 참 행복할까. 그래 그렇지. 캄 다운 해야 되는데 나도 어 사람인지라 흥분을 어, 가라앉힐 수가 없다 지금 상황은. 아 근데 저도 겸손해야 되는 건 또한 맞는데 여러분들이 겸손이 됩니까? 여러분들이 겸손이 돼요 이렇게 야구하는데. 채팅에서도 아까 일 회 점수 주니까 아이 뭐 점수 줘라 점수 줘라 이러고 여러분들도 많이 바뀌었더만 많이 유해지셨더만. 점수 일 점 이 점 주면은 <laughs> 놈아 막 그러면서 정말 집에 가라 막 그러고 이러는데. 그래 내 방송이 예, 원래는 제가 오리지널 인터넷 방송이었는데 이거 내 방송은 지금 수이면 이비에스 송출도 가능하다. 그 정도로 클린해지다 야구를 잘하니까. 하지만 여러분들 이번 이닝에 예, 사 득점 또다시 빅이닝 예, 만들어가면서 역전 이닝 만들어가면서 육 대 이의 스코어입니다. 코너와는 다르게 삼진 잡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초구 이 구에 얻어맞더라도 일단 적극적으로 좀 들어가고 그렇다라고 해서 나름의 이제 똥볼성의 그런 버리는 볼도 없고. 용웅아 홈런이 없다 이번 시리즈. 어 이번 시리즈 홈런이 없거든. 형님 많이 변했네. 홈런도 기대하고 옛날에는 그냥 뭐 이 루타 만들어라 했는데 요새는 좀 기대해볼 만도 하지 않나. 그냥 외야 펜스만 맞춰도 거의 뭐 우리 체감은 홈런이었어요. 그런 팀이었어요. 근데 삼진을 먹더라도 어 쉽게 안 먹는다. 음, 공도 많이 보고. 자 스트레이트 풀! 야 투수 이거 던질 볼 없는데 이거. 어, 어 김영웅 타석에 이거 계속 던질 볼 없는데 계속 이래 치면은 던질 볼 없다. 어 잘하고 있다 지금. 슬슬 이제 투수가 나는 쫄릴 것 같은데 이래 돌리면. 자 계속해서 주자 견제하다가 저 볼넷 주면은 개코미디 아니야? 아 지금은 <laughs> 좀 찌끄레기가 좀 올라와가지고 저기 이제 리드폭을 줄여놓는 거라기보다는 그냥 일루 한번 뿌려보는 겁니다. 그냥 뿌려보는 거예요. 왜냐하면 머리 아프거든 지금 김영웅 상대하기에. 이러면 왜 봐봐봐봐 이런 볼넷 나온다니까. <laughs> 속고 넣었는데 다 잘리네 시부레 어떡하노. 그냥 한번 템포 죽이자 막 이러면서 하다가 던질 거 없다니까 볼넷출로. 지금 이병헌 씨 그래 달거리 스윙 해냈어 해냈어.
삼 구. 지금도 이병헌의
역시 대배우 대배우의 타점입니다. 팀 꼬라지 잘 돌아간다. 어, 어 너무 좋다라고. 아 그것도 꼬라지라 합니까? 타세 제사이 제사이 일, 이간 일, 이간 일, 이간 깊습니다. 오늘 하위 타순 합작 합작 오 타점. 그래 그래 그래. 예, 우리 그 기억하자 여러분들 그 고척 참사.
바깥쪽, 예, 따라 나왔고 이거 애매한 타구인데요. 애매한 타구인데요. 아! 아, 네, 좀 아쉬운 수비가 나왔습니다. 네. 야, 이게 만루 무한리필이 맨날 우리 불펜 나와가지고 만루 무한리필 내주기만 했지, 불펜 한 바집 차리기만 했지. 지금 한 주에 한 두 번은 어, 만루 무한리필이네. 아이고, 이 볼투인데 이거 또 무한리필 되겠다 이거. 자, 왔다. 어, 저 안동맥씨 왔다. 안동맥씨. 어, 풀베이스에서 막 야구 참 잘하는 친구. 어, 신사답게 야구하는 친구. 이 친구는 저 이제 경북대학교 명예교수 줘야 돼요. 예. 막 타석에서는 애템거리면서 공도 많이 보고, 특히나 풀베이스에는 좀 상황에 맞게 배팅을 잘한다. 기가 막히논, 코가 막히논, 차라리 그런 거보다 맥힌 타고 이런 게 좀 더 안 재밌나? <laughs> 아닌가? 아, 나도 전염됐나? 말. 아, 쓰리볼 또 시작입니다. 아, 또, 또 쓰리볼입니다. 아, 참. 안동맥시스럽게 한다. 예, 진짜. 아, 안동맥시 맞다. 아, 스트레이트 골라 나간 거 없이 방망이 하나 놀리고, 예, 또 무한리필 또 한 접시 또 옵니다. 예. 됐습니다, 됐습니다. 야, 몇 이닝 한 거야, 몇 이닝?